오늘은 사정상 빠르게 독송하겠습니다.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 아금문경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진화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제일 법회 인유분. 법회가 열린 인연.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 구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세존 식시 차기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본처 반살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제이 선연기청분. 선연이 법을 청하다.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그 우슬착시 합장공예 이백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원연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웅운하주 운하항복기심 불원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여금제청 당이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제삼 대승정청분. 대승의 바른종지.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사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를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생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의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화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제사 묘행무주분. 머무름이 없는 묘행. 부처 수보리 보살 응, 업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 미초법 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 기복도 불가사량 수보리 어이운나 동방 허공 가사량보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 상하허공 가사량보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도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여소교주. 제오 열이실견분. 실다운 진리를 보라. 수보리 여인아 가의 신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소유상 계시엄한 약견재상 비상 즉견열애. 제육 정신희유분. 바른 신심 희유하다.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여중생 등문여시 연설장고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적시사 열애멸어 후호백세 유직예수 복자 어차 장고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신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 이어 무량 천만불서 종재성거 문시장고 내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칠실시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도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부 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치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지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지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우고 열애상설 여성비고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사항비법.
제칠 무등무설분 얻을 것도 설할 것도 없다. 수보리 어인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여래 유소설법야 수보리 여해불소설이 무유정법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영무유정법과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같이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현상 개인위법 이의차별. 제팔 의법출생분 모든 것이 진리로부터 나오다. 수보리 어인나 약인 만 삼천 대천 세계칠보 이용보시 즉시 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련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비복덕 시고 열애설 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수지 내지 사국에는 위탄서 기복승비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제불 아뇩다라 삼먁삼불 개족차경주 수보리 서해불법자 즉비불법. 제구 일상무성분 절대한 복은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 어인나 수다운 능작신 아득사다운 가부 수보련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 명의 있는 이무소의 불입색성양 미초포 심형수다운 수바리 어, 수보리 어이우나 사다음 능작신 아득사다운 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 명왕래 이심우왕래 심형사다음 수보리 어인 아남 능작신 아득 아남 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의 불려 이심무불려 시고명 아나함 수보리 어인 아란 능작신 아득 아란도 부수보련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란 세존 약아란 작신임 아득 아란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삼매인 중체의 제일시 제일이욕아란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이욕아란 세존 아약작신 아득 아란도 세존 불즉 불설 수보리 시와아란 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 수보리 시와아란. 제십 장엄 정토분 정, 정토를 장엄하라. 불고수보리 여인의 열애석재 연등불세 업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열애제 연등불세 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여인나 보자 보살 장엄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설 응여 시생정정신 불웅추색생신 불웅추성양 미초보생신 응무소지 이생기신 수보리 비여유인 신여 수미사나 어유나 시신위대부 수보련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제십일 무위복승분 절대한 큰 복덕. 수보리 여항하 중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온나 시제항하사 영이다부 수보련 심다세존 단지항하 쌍다무수 하항기사 수보리 아금실현고여 야규 선남자 선양 이칠보 마니소 항하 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련 심사세존 불고 수보리 약선남자 선양 어차경주 내지 수시사국에등 위탄세 이차복덕 승전복덕. 제십이 존중정교분 바른 교법을 존중하라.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국계 등 당지차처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개흥공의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신 성취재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제십삼 여법수지부 법답게 받아 지녀라. 이시 수보리 백불한 세존 당하명차간 아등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제 여당봉지 소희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인나 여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래 무소설 수보리 어인나 삼천대천 세계 소유미진 시다부 수보련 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여래설 비미진 심양미진 여래설 세계 비세계 심양세계 수보리 어인나 가히 삼십 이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히 삼십 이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설 삼십 이상 즉십 이상 심양 삼십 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녀 이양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인 어짜경준 내지 수시사국인 위타인서 기복심다. 제십사. 이상정멸분 상을 여인 정멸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어치 채로비오 이백불언 희우세전 불설 여시심신경전 아종성내 소득회한 미증등문 여시시경 세존 약부여인 등문시경 신신청정 즉생실상 당지신 성지제일 희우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위난 약당내수 호호백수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이제일 희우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 무수자상 소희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제재상 증명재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인 등문식의 불경 불포불외 당지신 심의희요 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열애설 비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하석이 가리왕 할절신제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왕석절절시 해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형 가거 백세 자긴욕선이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 응일체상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적보생심 응생무소주신 약심유주 비유유지 시고 불설보살 심불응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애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차법 무실무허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법 이행보시 여인 이만 무증무소견 약보살 신불지법 이행보시 여인 유목 일강명적 견종종세 수보리 당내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응어착경 수지독성 즉기열애 이불시에 실시인 실견 시인 계득성지 무량무변공덕. 제십오. <clears throat> 지경공덕분 경을 지니는 공덕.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 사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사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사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화거 이신보시 약부인 문차경천 신심불력 기복승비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서 수보리 이호원지 시경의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열애 위발대승자설 위발최상승자설 약유 능수지독성 강의인사 열애 실지신 실견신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치 무유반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다 열애 안욕따라 삼맥삼불이 하이고 수보리 약유소법자 차가인 인견 중생의 수작은 주거장애 불능정 독성 위인해서 수보리 제제자자 약유장애 일체생활 천이 아스라 소음공양 당지자자 즉위시자 개응공양 장래요 이제해양 이산기처.
제십육. 능정업장분. 업장을 깨끗이 맑힘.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성자계 약유인 경천 시인 선세제 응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 즉이섬을 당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영 가고 무량 아성지급 어연등불전 득지 팔백 사천만억 나요타제불 실계고 공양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우말세 능수지독성 자경 소득공덕 어하소공양 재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시산 산수비유 소불능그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자경 소득공도 아약구설자 호교이면 신직강나 호의불신 수보리 당치시경이 불가사의 가부역불가사의. 제십칠. 구경무아분. 마침내 나는 없다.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운하홍주 운하항복기심 불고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흥멸도일체 중생 멸도일체 중생이 이무유일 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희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인나 여래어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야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어연등불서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불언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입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자 연등불즉불 여하수기 여월에세 장특자불 호석가모니 이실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하수기 작시연 여월에세 당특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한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어시즉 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인 신장대 수보리한 세존 여래설인 신장당대 즉이비대신 심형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원불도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원불도자 즉비장원 심형장원 수보리 약보살 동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보살. 제십팔. 일체동관분. 일체를 하나로 보라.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유관부 여시세존 여래 유유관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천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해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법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 유불안부 여시세존 여래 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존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시사 등항하 시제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도중소유중생 약간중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심 계위비신 심형위심 소위자 수보리 과거신 불가득 현재신 불가득 미래신 불가득. 제십구. 법계통화분. 법계를 두루 교화하라. 수보리 어인하 약인만 삼천대천 세계칠부 이용보시 시인 이십이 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십이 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제이십이 색 이상분.
색신을 여인 법신여래. 수보리 어유나 불가이구족 색신견 불야 세존 여래불응 이구족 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이 구족재상견 불야세존 여래불응 이구족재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재상구족. 제이십일 비설소설분 말을 여인 설법. 수보리 여물위 여래작신야 아당 유서설법 막작신야 하이고 약이나 여래 유서설법 즉이방불 불능해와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불언 세존 파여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시법 불언 수보리 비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제이십이 무법가득분. 진리는 얻을 것이 없다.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야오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내지 무유소법 가득 심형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제이십삼 정심행선분. 깨끗한 마음으로 선을 행하라. 부자 수보리 십어평등 무유고와 심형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이무아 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서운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제이십사 복지무비분. 복과 지혜는 비교할 수 없다. 수보리 약 삼천대천 세계 중소유제 수미산항 여등 여시등칠 보지유인 지용보시 약인 이자반야 바라밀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독수 위타인서 어전복등 백분 불급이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서불능급. 제이십오 하무소화분. 교화에도 한 것 없다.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중생 여래도자 약유중생 여래도자 여래즉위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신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제이십육 법신 비상분. 법신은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 어유나 가히 삼십 이상 관여래부 수보리는 여시여시 이삼십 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삼십 이상 관여래자 전륜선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응 이삼십 이상 관여래 이시세존 이설계한 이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제이십칠 무단무멸분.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다. 수보리 여약작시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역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막작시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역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시념 발안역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시념 하이고 발안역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제이십팔 불수불탐분. 받지도 아니하고 탐하지도 않는다. 수보리 약보사 이만항하 사등세 세계 칠보 지형보시 약부인 지일체법 무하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보살 소자복덕 불응탐자 시고살 불수복덕. 제이십구 위적정분. 위가 극하다. 수보리 약이의 인원 열애 양래약과 약자야가 시인 불해와 소설이 하유혈 열애자 무소종래 영무소법 고명열애. 제삼십 일합 이상분.
진리와 현상이 둘이 아니다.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대천세계 셰유미진 어이문화 심희진중 영이다부 수보리안 심다세존 하이고 역, 약시미진중 실유자 불즉불설 심희진중 소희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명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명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 여래성 일합상 즉비일합상 심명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지인 탐작기사. 제삼십일 지견불생분 지견을 내지 말라. 수보리 약인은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인하 시인해야 소설이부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여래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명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명법상. 제삼십이 응아비진분 응아시는 진, 참된 것이 아니다. 수보리 약윤 이만무량 아성지 세계칠보 지용보시 약유선 남자 선여인 발보살심자 지여차경 내시 사고계등 수지독성 위인연설 기복순비 훈화 위인연설 불치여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법 여몽한포양 여로 영여정 응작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문불소설 계제하니 신수봉행 원이차 공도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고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